자, 사역동사를 찍었는데 그게 목소리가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사역동사였습니다. 음. 이게 아마 중학교 삼 학년 그 동화 윤정미 선생님이 쓰신, 교수님이 쓰신 교과서 이천십오 년도판 이과 문법 같아요. 이과. 맞나? 어, 어, 영어는 보통 한 문장에 동사가 보통 하나죠. 동사는 하나, 그죠? 동사는. 동사는 한 개인데요. 그죠? 물론 뭐 접속사나 뭐 관계대명사, 의문사 이런 게 있으면 뭐 두 개도 오고 그러죠. 근데 기본적으로 문장에는 동사 하나만 있다고 배워요. 근데 몇 개의 동사는 특이하게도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래 모양이 온다. 그 동사를 이름 붙여서 사역동사라고 하자. 이 사역이라는 게 보통 시키다라는 시키다. 시키면 강제로 시키는 게 있고요. 그냥 시키는 게 있다. 그냥. 듣는 사람이 하던지 말던지. 세 번째는요. 허락이 있어. 허락. 어, 그거 해도 돼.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동사 세 개를 말하면 여기 있네요. 그죠? make, have, let. 이 make가 강제성을 띱니다. 안 하면 have는 그냥 시키는 거예요. let은 허락하는 거예요. 물론 앞에 주어 있겠죠. 주어는 목적어가, 목적어가 이거 하도록, 또는 이거 하게, 또는 이거 하도록 강제로 시키는 거, 그냥 시키는 거, 허락하는 거죠. 됐나? 네. 자, 이게 바로 사역동사 개념입니다. 갑시다. 지우고, 음. 예문 It makes you feel, 그것은 너로 하여금 네가 네가 느끼게 만들어요. 그 좋게, 그죠? 언제? 당신 슬플 때, 화가 날 때, stress out, out은 꽉 찬 거예요. 스트레스 엄청 받았을 때, 그죠? 굉장히 기분 좋게 느끼게 만들어준대. makes 목적어 동사원형. feel이라는 단어는 뒤에 또 형용사를 보러 봤죠? 이렇게. 됐습니까? 네. 갑시다. 지우고. 자, sad movie라는 건 슬픈 음악이죠? 아니, 영화죠, 영화. 늘 항상 make me cry. 나를 울게 만들어요. cry가 자동사로 울다죠? 네. 자, 타동사 뒤에 인칭 대명사 때는 반드시 목적격을 써줘라. he를 쓰고 싶습니까? 대신 him을 써주세요. you는 똑같아요. you, your, you니까 do 쓰고. 자, 그녀를 쓰고 싶습니까? her를 써주세요. 우리를 쓰고 싶습니까? us를 써주세요. 그죠? they를 쓰고 싶습니까? 그러면 them을 써주세요. 그죠? 음.
됐죠? 자, 또 갑니다. 음. 근데 이거, 이거 하나만 또 알아두자. 이 make라는 건요, 강제로 시키다인데요. 얘를 일반 동사로 바꿀 수 있다. 일반 동사로 바꾸면요, force라는 단어가 있어요. force 동사. 강요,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뭐 하게. 이때는 얘가 사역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을 쓰고요. 이 cry 앞에 to를 써줘. to 이렇게. 또는요, compel, compel. impel도 있어요. impel. 물론 oblige라는 동사도 있어요. 이 세 가지. force, compel, impel. 얘는 뒤에 사람 나오고 no, 그 다음에 동, to부정사를 쓰자. 얘네들도 사역의 의미가 있다. 근데 얘는 일반 동사다. 요거 좀 잊지 맙시다. 갑니다. 자, 엄마는요. 자, have의 과거 had죠. My brother 사람 나왔네. clean 동사 원형 나왔다. 그리고 his room 나왔다. 자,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는 이렇게 하자고. make라는 단어가 나와. 또는 have라는 단어가 나오고 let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물론 얘 과거형도 상관없습니다. made. 그죠? 얘 had, let. 또는요, 뭐 to make 해도 상관없어요. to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뭐 동사 원형 상관없습니다. to have. 음. 또는 이게 making 형식으로 와도 상관이 없어요. 네. 어찌됐든 make라는 모양, have라는 모양, let이라는 모양이 나오고 뒤에 목적어가 이렇게 나왔대. 그리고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은 아, 이거 시키다라는 개념이구나. 엄마는 my brother, 오빠가 그의 방을 clean, 청소하도록 시켰네. 그죠? 청소하는 주체는 누구야? 오빠야, 오빠. 그죠? 그래서 동사 원형 썼어요. 여기서 또 하나 살짝 넘, 그 짚고 갈 게 뭐냐면 이 사역동사 파트를 공부하다 보면 어떤 게 나오냐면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과거분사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ed 모양. 물론 불규칙은 뭐 여러 가지니까. do의 불, 과거분사 done 이런 거. 그런 경우 뭐냐면 원형이 오는 경우는 앞에 있는 목적어가 직접 동작을 행하는 거야. 오빠가 방을 청소하죠. 본인 얘기죠. 그러니까 동사 원형이 온 거야. 그런데 말이야. 이 my brother 자리에 얘를 없애버리고 방이 왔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방.
여기다가 his room하고 my room. 뭐 상관없어요. his room. 이렇게 하면 여기에 과연 clean을 쓰는 게 맞냐 이거지. 그러면 그의 방이나 또 내 방이 청소를 해야 되잖아, 지가. 방이 어떻게 청소를 해요? 지가 막 청소하고 주인한테 저 내가 청소 다 했어요 이래? 웃기잖아. 물론 애니메이션에서 그럴 수 있죠. 그죠? 상상의 나래를 펴서. 하지만 실제는 그렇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ed를 붙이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때는 방이, 방이 청소되도록 시킨 거야. 방이 청소되도록 시킨 거야. 누가 했는지 몰라요. 야, 방 좀 청소해라 이거야. 아, 방 좀 청소됐으면 좋겠네. 누군가에서 하겠죠, 누군가. 여기 someone. 이게 없어도 돼요. 됐습니까? 네. 잊지 맙시다. 목적어 다음에 과거분사 오는 경우는 이 목적어가 뒤에 동사의 행위의 대상이 되는 거야. 여기 있던 게 앞으로 온 거죠. 잊지 마세요. 동사 뒤에 있던 게 동사 앞으로 와? 그럼 무조건 그거는 동사는 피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맙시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까 그 make는 뭐로 바뀌었어요? force, compel, impel 바뀌었죠? 얘도 일반 동사로 바꿀 수 있어요. 이 have의 의미를 갖는 일반 동사가 get이서 get. get은 얻다, 도달하다 이런 거죠. 근데 얘가 get 다음에 사람이나 물론 동물화도 되고, 그죠? to 부정사가 오면 이때 get의 의미는 시키다야. 사전 찾아보면 저 밑에 칠 번인가 팔 번쯤 가면 get이 오형사로 쓰여서 시키다, 뭐뭐 하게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사람, 물론 주어죠. 주어는 사람이 이거 하도록 시키다. 여기 해석이 잘 안 돼요. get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나오면 당황해. 아, 그때는 뭐 이거 떠올려. 아, 얘 have의 의미지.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인데 get으로 바꿨구나. 이렇게 좀 해주세요. 네, 갑니다 또. 자, let은 허락하다 개념이야. 역시 뒤에는 목적격 쓰는 거 잊지 말고죠. 그가 집에 가는 거죠. 야, 걔 지금 집에 가게 내버려 둬 이거죠. 네. 됐습니까? 이 let이라는 단어도 일반 동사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때는 allow로 써, allow. A L L O W 사람 쓰고 to부정사 써요. 많이 봤을 거야, 이거는. 그죠? allow로 단어 목적어가 to동사도록 허락하다. 이렇게. 됐습니까? 네. 음, 자, 뒤로 또 갑니다.
자, 나는 허락했어요. 이건 과, 허락합니다가도 괜찮겠다. 그죠? 내 뒤 동생이 입도록, 내 new 티셔츠 입도록 허락했어요. 이렇게. 지우고. 자, 수고했어요. 여기서부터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죠? 네. 음, 이 엄청난 농담이 made 나왔다. 그죠? made 뒤에 사람 나왔네. to부정사 쓸래? 과거분사 쓸래? 동사 원형 쓸래? 그죠? 내가 직접 웃는 거니까 뭐야? 동사 원형이 맞죠? 네. 엠마는 어 여기 got 나왔다. got. 그죠? got. Her sister. 그 다음에 동사 원형 to부정사. 이 get은 말이야, 사역동사 아니잖아. 그러니까 동사 원형 올 수가 없지. 그죠? 우리 사역동사 세 개 배웠어요. Make, have, let. Make는 강제로 시키는 거, have는 그냥 시키는 거, 응? Let은 허락하는 거. 근데 여기 get이 나왔단 말이야. got 과거. 그럼 당연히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 쓰면 안 되지. 그럼 to buy 쓰자 이렇게가 되죠. 조금 아까 얘기했죠. Get이 오형식으로 쓰이면 시키다. 그래서 엠마는 그의 sister가 뭐를 꽃을 좀 사도록 시킨 거야. 야, 꽃 좀 사와 이렇게 됐죠. 선생님은 늘 makes us, makes 그죠? quiet은 형용사예요. 그죠? 그러니까 be 써야죠. be. Be quiet 조용히 하다죠. 만들었다. 어제 엄마는 요거 s 지우세요. 왜냐면 어제기 때문에 과거죠. Let me stay up. 내가 늦게까지 잠 안 자고 있는 거니까. 음. 늦게까지 잠 안 자게 그냥 허락하셨어요. 음, 그래. 늦게까지 게임해. I had my brother. 다시 한번. Make, have, let. 목적어 다음에 동사원형 쓸까? to부정사 쓸까? 동사원형 써주세요. Brother가 가는 거잖아, 거기에. 내 대신에 거기 가겠어. 야, 내 대신에 네가 거기 좀 가. 이렇게. 듣는 사람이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 자, let me help 도와줄게. 네가 뭐 하는 거, 고치는 거. 뭐를 컴퓨터 그죠? 어, 네가 컴퓨터 고치는 거 도와줄게인데 이 help라는 단어를 우리가 준사역 동사 그래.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to부정사 와도 돼요. Fix는 고치다. 컴퓨터를 고치도록 도와줄게. 아까 했죠, 이거? 슬픈 영화. 음, 그는 도왔어요. 그녀가 뭐죠? 많은 돈을 raise는요. 기르다, 양육하다 있거든요. 들어 올리다 해서 들어 올리다. Raise your hand. If you 뭐 if you have any question, 질문 있으면 raise up your hand. 손 들으세요. 이렇게. 그런데 뒤에 돈이 나오죠? 이땐 돈을 모금하다. 돈을 모으는 거. 모금하는 거. My mom had me, 그죠? Do the dishes 하면 설거지하다죠. 음.
그의 새 옷은요. 옷들은 make him look better. 좀 더 좋아 보이게 만들어요. 너무 많은 음식 먹는 거, 그죠? Make you sick. 너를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그죠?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 일단 왔습니다. 한번 좀 풀어보시고. 자, 뒤에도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다 반복되는 겁니다. 네. 음, my sister had 나왔죠? Clean my room. 아까 좀 아까 했던 거. Made her 소설 쓰게 시켰겠죠. 미나는 그의 brother가 do homework. Do one's homework 하면 숙제하는 거거든. 숙제하는 거 도와줬다. I can make her stop crying. 그녀가 우는 걸 멈추게 할 수 없다. 자, stop 다음에 ing가 나오면 ing 하는 걸 그만두다입니다. 요거 좀 하나 알아두자. Stop 다음에 ing 하면 ing 하는 걸 그만두다. to부정사 나오면 이 동사 하기 위해서 멈추다. 잠깐 멈춘 거. 자, my sister made me take out trash. 쓰레기 갖다 버리도록 시킨 거야. 야, 쓰레기 좀 갖다 버려. <laughs> I let her play the guitar. Had me finish. Had me come. Let the bird go. 요거 조심하자, 그죠? Hair잖아, hair. 그럼 hair to 부정사 안 되죠? 이 cut은요, 피피예요, 피피. 과거분사. 누이 보고 좀 머리카락 좀 잘라줘, 이겁니다. 네, 잊지 말자. Have you do, 그죠? Got, got 나왔다. Got. His brother to fix. Help her to carry. Help는 to 부정사 써도 되고 동사 원형 써도 됩니다. 네. 자, 뒤에 여기 요거 번호 띄고 let이니까 got her husband to take. 그죠? 시킨 거죠. 남편에게 내 사진 좀 찍어줘 하고 시킨 거예요. 자, picture four. 어려운 거 없습니다. 네. 한번 여러분들이 나머지는 풀어보는 것도로 합시다. 뒤에 뭐 나올까? 음, 여기 영작이다, 그죠? 잠깐 멈추고 한번 풀어보세요. 멈추고 여기. 네. 하나만 한번 해볼까요? 하나만. 네. 하나. 나는 그가 설거지를 하게 했다. 뭐뭐 하게 하다. 아이고. 뭐뭐 하게 하다. Made 보입니까? Make가 그죠? 그럼 주어는 누구? 나. Made. 설거지 하는 주체가 그야, 그죠? 근데 그 가 그랬다고 he 쓰면 안 되고요. Him 쓰고, 그죠? 음. Wash. 그죠? 에스에이치하고 dishes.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겠죠. 나머지 한번 해보세요. 잠깐 멈춰놓고. 음.
자, 역시 마찬가지로 영작이죠. 네. 부정이 하나 있네요. 엄마는 내가 늦잠 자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다. 그죠? Mom. 허락한다는 let인데, 그죠? 허락하지 않는 거니까 엄마 삼 인칭 단수니까 옆에 doesn't를 쓰자. 그죠? 그 다음에 me. 그죠? 그 다음에 oversleep. 더 많이 자는 거. 이렇게. 또 뭐 있을까? 음, 여기도 마찬가지. 멈춰놓고 써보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질문하시고 카톡 질문하시고. 어구, 넘어갔다. 자, 이거는 또 그냥 단어 몇 개 있고 하는 건데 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